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지오지입니다. Flashback 무료 배포. 어나더 월드와 함께 구십 년대 초 명성을 떨쳤던 에스에프 플랫포머 게임 플래시백을 현재 지오지에서 무료 배포 중입니다. 배포 버전은 천구백구십이 년 원작이 아니라 이천십팔 년 업데이트 버전입니다. 그래픽과 오디오가 향상됐고 되감기 기능도 생겨 편의성도 나아진 버전입니다. 디아 레딧입니다. 디아블로 이모탈 중국 출시가 무기한 연기되다. 디아 이모탈이 중국 출시를 고작 삼 일 앞두고 갑자기 출시 연기됐습니다. 공교롭게도 이 출시 연기 결정은 디아 이모탈 공식 웨이보 계정에 처벌이 가해진 직후에 이뤄졌습니다. 계정이 뮤트됐는데요. 그건 계정 자체가 폐쇄된 건 아니고 새 포스트를 올리는 게 금지된 겁니다. 넷이즈는 왜 공식 디아 이모탈 계정이 이런 처벌을 받았는지 밝히지 않았고요. 무엇이 그런 사태를 초래했는지도 불분명합니다. 이 소식을 최초 보도한 언론 로이터는 넷이즈에 질의를 넣었지만 답변을 받을 수 없었고요. 하지만 파이낸셜 타임즈가 흥미로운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즈에 의하면 넷이즈와 그 투자자에게는 언뜻 두 연관돼 보이지 않는 사건이 결합해 큰 재난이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곰돌이 푸입니다. 곰돌이 푸는 중국 시진핑 주석을 비판하거나 풍자할 때 종종 등장하는데요. 덕분에 이 만화 캐릭터는 중국 검열당국 블랙리스트에 올라있습니다. 그 다음 중국에선 온라인 게임을 정부 당국이 승인해줘야 출시할 수 있는데요. 이 승인이 예기치 못하게 연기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 일이 디아 이모탈에 벌어졌던 것 같습니다. 디아 이모탈 중국 웨이보 계정에 한 블리자드 직원이 포스트 하나를 올렸는데요. 그 내용은 왜 푸는 아직 내려오지 않는가 였습니다. 대체 이 포스트를 올린 직원이 누구고 어떤 의도로 공식 웨이보 계정에 그런 포스트를 올렸는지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다만 포스트를 보면 미국 아이피로 작성됐다는 표시만 나와 있군요. 아무튼 이 이후에 디아 이모탈 공식 계정은 뮤트당했고요. 그 얼마 후부터는 그들의 소셜 플랫폼과 메인 사이트에서 출시일이 언급됐던 모든 포스트가 삭제됐습니다. 그리고 이틀 전에는 디아 이모탈 아시아 지역 출시를 칠월 팔일로 연기한다 발표했고요. 물론 한국은 이미 출시했지만요. 그리고 바로 어제 디아 이모탈 중국 버전은 추가 공지가 있을 때까지 무기한 연기한다 발표했습니다. 이런 내막이 공유되기 전 떠돌았던 소문은 지금 말씀드린 것과는 다른 버전이었습니다. 중국 플레이어들이 디아 이모탈의 그 불공정한 도박 메카닉을 문제 삼아 정부에 엄청나게 신고했다는 거죠. 그래서 유월 이십삼일 출시가 취소되고 아예 라이센스 승인 자체도 철회됐다는 소문이었는데요. 이건 현재 근거 없는 소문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디아 이모탈 웨이보 계정이 중지된 것과 게임이 연기된 것이 확실히 연결돼 있는 건지 백 퍼센트 알 방법은 없습니다. 다만 아예 관련이 없다기에는 너무 공교롭게도 시기가 일치하죠. 중국은 지난 몇 년간 곰돌이푸에 극도로 민감한 반응을 보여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어린이 코미디 영화 곰돌이푸 다시 만나 행복해 또 금지했었고요. 그 일 년 후에는 게임 디보션을 담당한 중국 퍼블리셔의 비즈니스 라이센스도 철회시켰습니다. 디보션에 곰돌이푸 이미지가 담겨 있었다는 이유로요. 개발사 레드캔디 스튜디오의 웨이보 계정은 셧다운됐었고 게임은 아예 스팀에서 제거됐죠. 블리자드 측이 공식적으로 중국 버전 연기 이유로 든 건 최적화입니다. 더 많은 기기를 지원하고 더 높은 퀄리티의 렌더링을 지원하고 더 나은 네트워크와 퍼포먼스 최적화를 위해서 연기하는 거라네요. 그래서 이번 연기로 모두에게 더 부드럽고 더 나은 게임을 전하게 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대신 기다려준 모든 중국 유저에게 독점 감사 패키지를 선물할 겁니다. 전설 장비들과 풍성한 재료들을 말이죠. 이모탈이 중국에서 공식 출시하고 나면 인게임 메일박스를 통해 그 선물들을 수령하면 된다는군요. 또한 게임 안에도 더 풍부한 보상을 넣을 예정이며 곧 여러분을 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네요. 이 소식을 토론한 디아 레딧 유저 인볼브는 블리자드는 중국 시장에선 더 높은 퀄리티 기준을 갖고 있는 거냐며 웃었습니다. 유저 브란도니아는 블리자드는 중국 유저를 위해 전체 블리즈컨 발표를 망치는 위험을 감수했는데 이젠 정작 그곳에서 출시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냐며 마찬가지로 웃었습니다. 유저 엔디오도 실제 이유가 뭐든 블리자드는 쓰라릴 거라고 말했습니다. 디아 이모탈은 특별히 막대한 중국 시장에서 돈을 빨아먹기 위해 온갖 지독한 과금을 넣어 만들었는데 거기서 출시하지 못하고 있다면서요. 유저 크리스마스는 난 인과응보를 사랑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게임즈 레딧의 베스트 댓글러는 이 모든 상황이 참 미쳤다고 말했습니다. 디아 이모탈은 원래 넷이즈의 모바일 클론 게임으로 출발했다면서요. 그러다가 실제로 블리자드와 손잡고 디아블로 스킨을 입히기로 했고 사 년의 개발 끝에 모바일로서는 꽤나 재밌는 액션 알피지를 만들어냈습니다. 과금에 완전히 오염돼 있지만요. 그래서 디아 이모탈은 모바일로 할 수 있는 정말 제대로 된 triple A 게임이 될 수도 있었다고 합니다. 아니면 그냥 원래 넷이즈가 하던 대로 중국에서만 팔리는 싸구려 디아블로 클론으로만 남아있을 수도 있었겠죠. 근데 현재 블리자드는 양쪽에서 최악만 취하는 중입니다. 그들이 그토록 노렸던 중국에 출시조차 못할 수도 있으니까요. 이건 앞으로 십 년은 회자될 이야기거리가 될 수 있다네요.
유저 신덱스는 난 블리자드가 디아블로 게임에 가챠 게임 그 자체인 원신보다도 못한 과금 시스템을 넣었다는 사실에 정말 웃음이 난다고 말했습니다. 블리자드는 조금 더 낮은 자세를 취하거나 아니면 적어도 피씨로는 출시하지 말았어야 하지만 그들은 그 모든 돈을 다 노리는 욕심을 부렸다네요. 유저 타이 알파카는 디아 이모탈에서 과금 요소가 더 최악으로 느껴지는 건 디아블로의 핵심 게임 플레이는 끝없이 더 나은 장비를 얻고 끝없이 강해지는 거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반면 원신의 핵심 게임 플레이는 거의 탐험, 스토리, 약간의 전투에 있고 내 캐릭터가 얼마나 강한지는 그렇게까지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네요. 원신이 먹히는 이유는 그 과금 시스템이 이런 핵심 게임 플레이를 방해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게임의 틈새 파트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만 심지어 그 경우에도 제대로 된 게임 플레이를 즐기기 위해 꼭 돈을 쓸 필요는 없다네요. 유저 이조도 그 말이 참으로 진실이라며 원신에는 분명 돈을 쏟아붓고 싶은 사람을 꼬시는 여러 장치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일 년 연봉을 다 쏟아붓는 것도 가능하지만 그럼에도 꼭 그렇게 해야지만 할 수 있는 컨텐츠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엄청난 경쟁 우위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다른 사람보다 컨텐츠를 더 빠르게 클리어할 수 있는 것 정도죠. 그래서 글쓴이는 일 년 넘게 원신을 하면서 데스티니 투 컨텐츠 팩보다 더 적은 돈을 썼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원하는 거의 모든 걸 가졌고 게임의 모든 컨텐츠를 클리어했다네요. 또 이미 두 팀의 복장을 다 갖춘 상황에서는 더 돈을 쓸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저 시즌 이벤트를 하고 세계를 돌아다니고 조금씩 장비를 업그레이드하고 게임을 즐기면 된다네요. 반면 디아 이모탈은 완전 얘기가 다르다고 합니다. 게임 플레이도 훨씬 별로면서요. 유저 풀세이트는 디아 이모탈은 엔드게임 장비 노가다가 과금 없이는 사실상 어려운 아시아 엠엠오 게임들과 비교하는 게 맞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리퍼는 원신 역시 약탈적인 가챠 게임인 이유는 그게 아이들, 도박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들, 기타 취약한 사람들, 즉 이성적으로 돈을 쓰지 못하는 사람들을 노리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그게 아닌 사람들한테는 원신에 크게 돈을 쓸 논리적인 이유가 없는 건 맞다네요. 유저 뮤직은 디아 이모탈은 다 괜찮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이미 막대한 돈을 쓸어 담았다면서요. 다시 디아 레딧입니다. 디아 이모탈 출시 연기 후 넷이즈 주가가 추락하다. 중국 gaming giant 넷이즈의 주가가 지난 구 개월 동안 가장 크게 하락했다고 합니다. 디아 이모탈이 출시 연기되면서 말이죠. 홍콩 증시에서 거의 십일 퍼센트 폭락했다고 하는군요. 이 깜짝 출시 연기는 중국 게임 산업이 미묘한 시기를 겪고 있을 때 발생했습니다. 테크 회사들에 대한 광범위한 단속이 있은 후 몇 개월 동안 게임 라이센스 발급이 동결되었는데요. 이제 막 해금되고 있던 차에 벌어진 거죠.
유니언 방케르 프리베의 애널리스트는 이건 넷이즈와 더 관련된 문제라며 어쩌면 시장은 이걸 규제 당국과 연루된 더 큰 문제로 보며 걱정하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모건 스탠리의 애널리스트는 최악의 시나리오로는 디아 이모탈이 소위 black swan이라 부르는 상황에 처하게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던전앤파이터 모바일에 벌어졌던 것과 비슷하게 말이죠. 던전앤파이터 모바일은 원래 이천이십 년 팔월 중국에 출시 예정이었으나 아직까지 전혀 출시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텐센트가 던파 모바일은 반중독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해야 한다고 말한 이후에 말이죠. 최근에 발급 중단 사태 이전에 이미 중국 상업 라이센스를 획득했던 디아 이모탈은 올해 중국에서 몇 안 되는 블록버스터 출시 기대작 중 하나입니다. 피씨게임즈입니다. 이천만 원을 들여 마침내 오성 보석을 획득한 디아 이모탈 스트리머가 그 직후 뱉은 말과 한 일.
Who's the clown now, bitch? Fuck you. Here we go, boys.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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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디아 이모탈 최고의 보석을 얻는 건 분명 많은 돈이 드는 일인 것 같습니다. 디아 이모탈 카테고리에서 가장 많은 시청자를 확보한 스트리머가 밝혀낸 바에 의하면요. 스트리머 큐인 육구는 디아 이모탈 엔드게임에 도달한 후 계속 균열만 돌았습니다. 최고 등급 오성 보석을 뽑기 위해 말이죠. 그걸 위해 큐인 육구는 수많은 전설 문장을 사들였고요. 트위치 시청자들은 그 자금을 모금해 주었습니다. 근데 확실히 최고 등급 오성 전설 보석을 얻을 확률은 정말 낮았습니다. 어찌나 낮았는지 큐인 육구가 만 오천 달러, 즉 우리 돈으로 이천만 원을 들이고 나서야 딱 하나 얻을 수 있었군요. 마침내 수건을 이룬 큐인 육구는 어떻게 이 일을 축하했을까요? 그는 마이크에 대고 조용히 It's over, 즉 끝났다고 말하고는 바로 게임에서 나가 디아 이모탈을 컴퓨터에서 uninstall했습니다. 근데 이걸로 충분한 메시지가 전달되지 않았다 판단한 그는 디아 이모탈을 다시 install한 후 그 오성 보석을 쓸모없는 일성 보석을 파업하는데 소모하는 방식으로 파괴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그의 육십 레벨 캐릭터도 삭제하고 디아 이모탈을 두 번째로 uninstall했습니다. 이 uninstall 과정에서 그는 카메라의 가운데 손가락을 들어올려 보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Fuck you 블리자드. 그 이후에도 그는 차분한 어조로 욕설을 쏟아내며 시청자들에게도 디아 이모탈에서 손 떼라고 권했습니다. 그는 유튜브 가이드의 어조를 흉내내며 이런 식으로 농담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랜덤 박스를 위해 여러분의 신용카드를 꺼내세요. 그건 이십칠 달러씩 하루에 사백 달러가 듭니다. 근데 상관없습니다. 그 사백 달러로 당신은 추가로 이 퍼센트의 데미지를 더 얻을 거니까요.
디아 이모탈은 지금까지 이천사백만 달러라는 막대한 돈을 벌었기 때문에 일부 유저들은 Quin 육구 같은 스트리머가 그 문제의 일부라고 생각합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에게 그토록 많은 돈을 넘겨줬는데 이제서야 극적으로 게임에서 손 떼봐야 무슨 소용이냐는 거죠. 하지만 다른 유저들은 Quin 육구에게 감사를 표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가 자금을 대준 실험으로 게임의 약탈적인 과금 시스템이 만천하에 드러났고 덕분에 보석을 얻는데 돈을 쓰지 않게 됐다면서요. 한편 Quin 육구는 디아 이모탈을 삭제한 후 바로 최신 호러게임 쿼리를 하러 갔고요. 여전히 디아블로 사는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twenty-five thousand dollar gem chat. Ah! Ah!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